안녕하세요. 저는 누리봄 발달센터의 강사 조성준입니다. 저번에 소개드렸던 홈트레이닝 영상 1탄에 이어서 두 번째 짐볼을 이용한 홈트레이닝 영상법 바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짐볼 위에 두 팔을 올리고 어깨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짐볼 고양이 자세입니다. 짐볼 위에 두 다리를 올리고 두 손을 발끝에 닿도록 스트레칭하는 자세입니다. 발바닥을 바닥에 붙인 다음 짐볼 위에 누워서 두 팔은 만세 자세를 취하는 자세입니다. 짐볼 레그 레이즈 자세입니다. 짐볼을 두 다리 사이에 끼워서 올렸다가 내렸다가를 반복하는 자세입니다. 짐볼 크런치 자세입니다. 짐볼을 손으로 잡고 누웠다가 상체를 일으키는 자세를 반복합니다.
자, 오늘은 누워서 하는 짐볼 운동법을 소개해드렸는데 다음 시간에는 부모님이나 친구들 같이 두 명이서 할 수 있는 동반으로 할 수 있는 짐볼 운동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